아이언처럼 이런 식으로 다운스윙, 팔로스루. 안녕하세요, 비쥬프로입니다. 제가 레슨을 진행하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께서 드라이버 샷을 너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이 드라이버라는 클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골프채 중에서 유일하게 상향 타격을 하는 클럽입니다. 상향 타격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윙하는 중에 클럽 헤드가 제일 낮은 최저점의 구간을 지나 클럽이 올라가는 구간에 공을 맞게 되는 것, 즉 공을 올려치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것을 상향 타격이라고 하는데요. 드라이버 샷을 잘 하시려면 가장 이 기본적인 상향 타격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져 있어야 합니다. 샷을 하기 전 어드레스 때 척추각이 이렇게 기울여져 놓고 어드레스를 많이 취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드라이버 어드레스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약간 치우쳐지게 되죠. 여기서 제가 가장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백스윙 오른쪽으로 가셨다가 이 오른쪽으로 기울여져 있는 이 척추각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다운스윙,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드레스 때 임팩트 지점까지 우리의 척추각이 이렇게 기울여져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백스윙 쭉 잘 가시고 나서 다운스윙 때 아이언처럼 이런 식으로 확 상체랑 체중 이동이 왼쪽으로 확 가게 되는 이런 모양이 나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클럽 헤드가 내려가면서 맞게 되는, 즉 상향 타격을 하기가 너무 어려운 다운스윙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니까 드라이버 샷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상향 타격의 구조가 나오지 않게 되니까 좋은 샷을 나오게 할 수 있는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거죠. 자, 백스윙. 자, 오른쪽으로 기울여져 있죠. 그 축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다운스윙 임팩트. 임팩트 구간 지나 팔로스루, 그리고 피니쉬. 어드레스 때 조금 더 오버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오른쪽으로 기울여져 있고 여기서 그대로 백스윙 쭉. 자, 이 오른쪽으로 기울여 척추각이 기울여져 있는 모양에서 다운스윙, 팔로스루, 이런 느낌. 자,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리면 백스윙 가셨다가 다운스윙. 자, 이건 상향 타격을 할 수 없습니다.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쉬. 이런 모양, 이런 식으로 뒤에서 칠 수 있게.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자, 뒤에 있고 척추가 그대로 유지돼 있죠. 자, 이 느낌 그대로 체크하시면서 어드레스 살짝 기울여 주시고 백스윙, 다, 뒤에서 다운스윙.
자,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는 뒤에서 상향 타격을 해주시는 느낌으로 스윙하시면 훨씬 더 드라이버 샷 성공 확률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샷이 너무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 이 부분 한번 꼭 체크해 보세요. 지금까지 비쥬프로였습니다. 안녕!